이름으로 하나님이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믿음의 사람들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들이
친구 만나러 들어가 봐.
지아 들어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친구야.
친구 안녕.
그들을 위하여 성을 예비하셨다.
우리 저번에 봤잖아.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우리 저번에 봤지? 놀이터에서. 우리 소잉 같이 탔잖아.
안녕.
소잉 같이 탔잖아. 언니, 나는 언니.
뒤돌아봐야지. 꼭꼭 숨어라 해야지, 그거는. 무궁화 꽃이라고 꼭꼭 숨어라.
얘들아 숨으래. 형아가 찾는다고 숨으래.
한 군데 있는데 또.
지아, 오빠 저기 오네. 오빠. 오빠 저기 온다. 오빠 여기 오네. 뛰지 말고 걸어가. 걸어가야지.
빨리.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올챙이 있어? 아빠 올챙이 잡았다.
아니야. 나무까지야.
아이고.
아고. 나무까지 하나에 놀래가지고 지아 내팽개치.
아니야, 그지?
알았어.
아, 개구리다!
개구리다.
개구리다! 개구리!
진짜 개구리다.
움직여! 움직여! 개구리! 개구리! 아!
지금 눈 튀어나와 있잖아.
여기네, 여기, 여기.
어?
오! 잡아, 잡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잡아줘.
네, 잡아요!
잡아줘.
잡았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개구리 하나 난리다. 못 나가. 와.
아빠 잡았어.
와. 형아 고마워 에라니.
쟤 지금 지금 던질 거야 나중에 올라오면.
지아, 지아 봐봐. 지아 만져봐요.
보인다.
하윤이, 하윤이.
여기 봐봐, 여기.
조심해, 이리 올라와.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 뭔가 무섭다, 야. 다 오빠 잡아라.
내가. 나가면 안 돼!
아, 놀랜다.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된다고!
집으로 보내줘야 돼.
잠깐만. 이리 와봐, 배야!
지금 안 한대요, 달배.
달배 지금 쉬고 있잖아, 지금.
천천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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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찍어주는 거야.
안 돼.
가보자. 하민아, 지아 걸으면 네가 맞춰야 돼.
여기.
같이 타세요.
<laughs> 지아야.
예쁜지 얘들아.
예쁜지 사랑해요. 사랑해 한번 해줘.
박하윤.
하이 사랑해 어떻게 하지? 하윤이는 할줄 모르나? 요렇게 하트.
아니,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건데? 지아 해봐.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한쪽, 지아도 한쪽.
한쪽 해봐. 지아도 해봐.
박하윤 까문다.
지아 해봐.
지아도.
어떡해, 큰일 났다.
부끄러워?
옆에 아저씨 내려오세요. 조심, 조심.
잠깐만, 잠깐만.
왜 또?
뭐야? 오.
이게 뭐야? 이게 뭘까?
몰라요, 저도. 콩벌레인가? 이거 하라. 멍멍? 아?
됐다. 가자, 이제. 천천히. 이봐, 넘어질 뻔했지? 조심해야 되지?
여기 뭐라고 써있네? 열광고, 월영고, 김영복. 열광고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손을 잡고 걸으며 영원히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오. 하민 지아 손잡고 여기 걸어가야겠네? 사랑이 이루어진다는데?
삼촌.
어?
근데 저,
어.
지아랑,
어.
지아랑 저랑 같이 크면,
어.
만나도 돼요?
어, 만나도 돼. <laughs> 삼촌한테 허락 맡으러 왔어? <laughs> 지아, 오빠 만날래? 나중에 커서.
아.
어, 알았어, 만나라.
만나고 싶어요. 아까 전에 지아가 저 졸졸 따라다니니까.
일로 와, 카네. 선아야, 하민이가 나중에 커서 지아 만나도 되냐고 허락 맡으러 왔는데? <laughs>
아, 우리가 허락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는 지하 봐야지.
하민아, 허락 받았어? 삼촌한테 허락 받았어?
커서 지아 만나도 되는.
너 지아 만나도 되는지? 어. 아, 진짜?
가가지고 몰래 물어봐도 돼.
와, 좋겠다. 우리 하민.
하민아, 지아한테도 물어봐야지. 지아
지아한테 물어봐.
지아 온다고 했어.
나중에 오빠 볼 거야?
진짜?
지아는 된다 그래서? 이야.
좋겠다.
유튜브에 올려놓을게. 20년 뒤에 확인해래. 어? 20년 뒤에도 확인해봐래.
실래.
어?
20년이 몇 살이고 20.
자, 이거 잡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잡아.
잘 두드리네. 어유 잘하네.
발 아프지? <laughs>
깨져. 안 돼.
이제 가자.
이제 갈 거예요.
내려오세요.
자, 나중에 봐 해야지.
몇 번 자고 나면.
악수, 지아 악수.
악수해줘.
오빠 또 놀러와 해라.
약속. 약속.
약속.
약속할까?
약속, 약속.
지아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아줘요 한번. 안녕. 안녕.
몰라, 가마. 어? 아니, 배고파.
나무 밑에.
오빠 안녕 하고 가자, 이제.
안녕.
오빠 또 만나.
안녕.
오빠 또 만나.
오빠 또 이제 아니, 지아 안녕해라. 하윤이.
아, 하윤이도 안녕 하고.
하민아 인사 잘 해야지.
하윤이 인사해라, 너. 못 본 척하고.
또 만나 해라.
또 만나.